어머나 세상에, 언니 어떻게 이렇게 이쁜 생각을 하셨대. <laughs> 내는 돈 주면 이쁜 생각하신 거네요. 그분들은 다 누구나 다 얘기하시죠? 대학교를 나왔다고. <laughs> 훌륭한 생각을 하신 분들은 다 지식이 있어요. 배움의 지식. 그게 있어야만 이게 행동이 실천이 되거든. 자, 이게 너무 크다 진짜. 마이크 들고. 아, 오늘 비가 올라가니까 차까지 달리네. <laughs> 자, 준비된 노래 있어요? 오빠, 언니야 내 나오나? 언니야 내를 나오게 했지 언니 네 얼굴 나오게 하나? <laughs> 자, 언니 가까이서 찍은 네 얼굴 이만하게 나오잖아.
화덕.
네?
화덕.
화덕 신청이에요?
누 들어오셨네.
아, 어머 벌써 들어오셨어요? 어느 분이 들어오셨어요? 누기래요? 가르쳐주세요. 나는 딱 안다. 화등이에요. 화등. 어. 야, 오늘 눈썹을 잘못 붙였나 보다. 아니요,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언니 왜 가게요? 언니 갈라고 해. 가지 마이소. 우리 집구석이 너무 추워요. 가지 마이소. <laughs> 가지 마이소. 야, 언니도 대학교 나왔구만. 오빠도 나왔어라. 야, 언니 싱크대 나오고. 저 오빠는 저기 그 뭐지 삼청교육대에서 잘라가지고 <laughs> 생리대학교로 나왔대요. <laughs> 언니요, 오빠요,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래요. 아, 자, 고맙고요. 자, 한번 더 가보자. 화등. 슈, 우, 슈, 슈. 오늘은 처녀데이입니다요. 나의 이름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나는 이미 떨어진 꽃잎이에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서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새는 울음소리, 이 슬픔 부러지고 저 길이 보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을 수없이 덮어두고 화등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그대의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합니다. 그대의 입이 가슴이 없습니다. 슬픔 무너지고 저기 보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없이 덮어두고 화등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없이 덮어두고 화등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어떻게 괜찮아요? 예? 심기 불편하세요? <laughs> 여쭤보는 거야. 뒤에 오빠들이 아무 말씀 없으셔갖고. 괜찮아 오빠? 노래 듣고 왔죠? 그러면 좋다고 잘한다고 박수 쳐줘야지 뭐가 괜찮아요. 그러지 그러지. 오빠 이쁘게 찍어주라. 이 악향이 확 박는 거 두고두고 볼 거 아니야. 그지? 이걸 두고두고 봐 오빠. 왜냐면 오늘 저녁에 오빠 이불 속에 들어가면 있잖아. 천장에서 한강수가 아른아른. <laughs> 에? 아, 제가 한강수 오빠. 저 알고 있었어요. 아, 알고 있었구나. 그래도 울진에까지도 한강수가 좀 퍼지긴 했는가 하면서. 그러지. 코로나는 퍼지지 말고 한강수는 이름은 퍼져야 되네. <laughs> 그죠? 맞죠? 아, 내일 오빠 그 옆집이 뒷집이 앞집이 다 이제 소문 퍼뜨려갖고 같이 있어. 내일서부터 이제 시작하니까 저 울진에다가, 자, 울진 맞지?
50명 확보야? 오빠가? 저 울진에는 진짜 저 태어나서 처음 와봐. 진짜로. 여기 울진에는. 내가 울산은 갔었다. 울산은 갔었는데 여기는 또 와보니까 청정지역이래요. 코로나가 없어. 야, 살기 좋은 곳이야. 바닷바람, 저 어저녁에 와가지고 잤거든요. 잤는데 세상에 바닷바람이, 그 바닷바람과 그 파도 치는 소리가, 이걸 상상 속으로만 듣던 게 바로 눈앞에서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 남들이 그러더라고. 아, 내가 행복하다, 한강수 행복하다 이랬더니, 야, 너 일주일만 들어봐라. <laughs> 뭔 뜻인지 모르겠어. 일주일 들어보면 왜? 내가 질려할까봐? 전혀 안 그래. 저는 산골에서 태어났어요. 강원도 산골에서. 그래서 요 바다를 그렇게 뭐 각설이 하면서 접해본 것 뿐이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바닷가 이렇게 놀러 가고 그런 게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각설이 하면서 행복해, 솔직히. 전국을 다 다니고 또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을 제가 만나고 다녀요. 진짜 구석구석 다 다녀. 아주 외진 거 어떤 데는 면 단위까지 가요. <laughs> 면 단위까지 가고 한강수라는 이름을 딱 거기다 떨궈놓고 오네. 아유, 행복해. 그럴 때는.